오늘은 신행일치, 신행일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믿는 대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믿음은 있는데 여전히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에서 우리에게 신행일치, 즉 믿음과 행위가 일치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로마서 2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에서 율법을 가지고 도덕의 기준이 높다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이 실상은 하나님을 떠난 이방인들과 같은 죄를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위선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로마서 2장 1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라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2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유대인의 종교적인 특권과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또 외적인 신앙 행위에 대해서 날카롭게 경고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찬찬히 묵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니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또 사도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모습이 저에게도 고스란히 보이더라고요. 혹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같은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주님 앞에서 회개함으로 나아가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시기로 결단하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과 그리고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2장 17절로 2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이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스스로 믿으니. 하지만 바울은 그들이 남을 가르치면서 정작 자신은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지 않는 모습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도둑질을 당신들이 하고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간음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미워하고 우상 숭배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신전에 놓인 그 물건에 눈이 확 돌아가지고 눈이 어두워져서 그 물건을 훔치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모습은 자신이 믿고 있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지 않은 신행 불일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로마서 2장 24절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있는데요. 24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그런데 이런 모습 어디서 많이 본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아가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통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먹고 있는 모습 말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좋은데, 아니 예수님은 참 좋은데 예수님을 바르게 믿지 않는 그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나는 교회 안 나가. 나 그 사람한테 상처받아서 교회 안 나가 라고 이야기한 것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물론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을 동일하게 바라보는 것을 어찌 보면 그 동일하게 바라보는 그 사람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예수님하고 동일하게 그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까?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기 때문에 참 그렇게 동일하게 바라보면 당연히 상처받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는 그 당연한 모습입니다. 즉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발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신행 불일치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하지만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찌 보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설교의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찬히 그 말씀들을 묵상하며 나의 모습을 돌아보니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경고하고 있는 모습이 저에게도 고스란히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신행일치의 삶이 참 쉽지 않은 것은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2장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에 해당하는 단어는 고난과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믿음의 끈기와 인내를 뜻한다고 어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감에 있어서의 모습은 참고 인내하고 끈기 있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쉽다면 참을 게 뭐가 있습니까? 어렵고 산이 첩첩산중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힘 가지고서 그 산들을 평지처럼 걸어나가시는 위풍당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행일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이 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율법과 할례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할례 무엇입니까? 그 포경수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할례는 그저 남성 성기의 포피를 자르는 의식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엄청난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할례는 창세기 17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지키고 후손 대대로 그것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장 10절로 11절 말씀인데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이 표징이니라 하고 또 14절에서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습니다. 이 정도 되니 어떻습니까? 다 할례 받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은 참 무식한 민족, 참 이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할 민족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에게 얼마나 큰 자부심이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구원과 할례를 연결해서 생각하고 있고, 심지어 구약의 다윗은 골리앗을 이야기할 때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니 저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고 말할 정도였으니 그들에게 할례의 의미는 단순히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경계 정도가 아니라 어쩌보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느냐 연결되어 있지 않느냐, 구원받았느냐 구원받지 않았느냐에 대한 언약의 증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었다라고 생각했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외적인 표식보다는 내면의 순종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참된 순종함이 참된 할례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할례와 말씀의 순종에 있어서 그들을 꼬집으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할례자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할례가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처럼 되고, 반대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이방인이 그 율법을 지키면 오히려 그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들을 판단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순종함이 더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장 28절 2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28절 29절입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그런데 제가 본문을 쭉 묵상하면서 보니 사도 바울이 저에게 한마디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 부탁이 뭐냐면, 유대인, 여기 28절 29절에 들어가는 유대인을 그리스도인으로 바꿔서 읽어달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번 바꿔서 그 부탁을 한번 들어줘 봐야 되겠습니다. 유대인을 그리스도인으로 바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시작. 무릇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유대인이 그토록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그 할례와 같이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나 기도를 이만큼 해. 어떤 사람은 나 이런 일들 했었잖아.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이런 일들 했었잖아. 혹은 나 이런 직분 가졌잖아.
혹은 나 이렇게 며칠 동안 금식했잖아. 3일, 5일, 나 심지어 40일 금식도 했었잖아 라는 등 여러 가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 말씀에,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하루 가운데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신행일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정말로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신행일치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보여지기 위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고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새벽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만을 바르게 믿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 이 새벽에 시간을 구별하여 주의 전에 나온 모든 우리 새벽 식구들 기도하는 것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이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들으신 말씀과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